안녕하세요. <laughs> 어느덧 여행 막바지에 다다랐어요. 제가 어제 당일치기로 벨기에를 다녀왔는데 영상을 중간중간 찍었는데 살릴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뭘 잘못 먹었는지 구토도 하고 엄청 아파가지고 힘든 하루를 보냈습니다. 이제 내일 출국을 하는데요. 오늘은 아무 일정이 없어요. 그냥 자유롭게 다니는 날입니다. 뭐 할지 생각해둔 것도 없는데 그냥 무작정 한번 나서 보려고 합니다. 와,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다. 조깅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늘이 너무 예뻐요. 저는 지금 밥을 먹으러 가고 있고요. 메뉴는 <laughs> 훠궈입니다. <laughs> 제가 유럽 여행 와서 아시아 푸드를 절대 먹지 않는데 이번에는 초밥도 먹었고 한식도 먹었고 <laughs> 오늘은 훠궈까지 먹게 될 것 같네요. 뜨끈한 거 먹고 싶은데 라면으로는 좀 부족한 느낌이라서 핫팟이라고 검색해가지고 훠궈집 찾았어요. 가서 푸지게 맛있게 먹어볼 작정입니다. 오늘은 따뜻해서 경량을 안 입고 왔는데 바람 불면 또 춥기 때문에 챙겨왔어요. 또 버스 타고 총총 가보겠습니다. 여기 골목이 너무 예뻐요. 들어가 봅시다. 오케이, thank you. 아, 아직 오픈 안 했다. 서둘러서 왔는데 20분 정도 남게 생겼어요. 전 밀크티 하나 사 먹었습니다. 운하 바라보면서 쪽쪽 마시고 있어요. <laughs> 식당 오픈까지는 이제 한 10분. 오픈런으로 바로 들어갈 거예요. 제가 1등으로 올 줄 알았는데 대기가 있어. 벌써 생겼어. 예약을 해야 된대.
哦，文
웨이팅이 아니었어. 예약이었어, 다. 간절한 눈빛을 보내야 돼, 이럴 때. 저보고 15분만 더 기다리면 테이블 주겠대요. 아, 예약을 해야 되는 줄 몰랐네. 15분 기다리기 완료. 과연 자리가 있을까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리 주셨습니다, 드디어. 근데 1시 반까지 먹으래요. <laughs> 한 50분 만에 밥 다 먹어야 돼요. QR로 주문을 하는 건가 봐요. 우와.
여기에 육수 부어주시는 건가 봐요. 저 제일 안 매운 맛으로 했는데 이거 잘 시켜진 거 맞는 거겠죠? 이제 육수가 팔팔 끓고 있어요. 이거 엄청 쫄깃쫄깃해요. 신기한 식감이야. 이거 그냥 소고기인데 부위가 뭔지는 모르겠어요. 이만큼 남았는데 30분밖에 안 남았어요. 카메라 끄고 일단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 저 엄청 맛있게 먹고 나왔어요. 저는 매운 국물 골랐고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그냥 중국 현지에서 먹는 거랑 거의 다를 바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저는 천천히 소화시킬 겸 여기저기 거닐어 보겠습니다. 할 게 없어요. <laughs> 근데 제가 갔던 식당은 예약을 꼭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너무 멋진 공연이다. 공연 너무 멋있어요. 팁 내고 싶었는데 돈이 없었어요, 현금이. 제가 묵는 호텔 로비입니다. 저는 호텔 들어와가지고 좀 한숨 잤어요, 낮잠을. <laughs> 그동안 피곤했나 봐요. 한두 시간 잔 것 같은데 그동안 묵은 피로가 싹 풀린 느낌이에요. 지금은 저녁 먹으러 가려고요. 가던 레스토랑이 있는데 가는 길 구글 맵으로 잠깐 보고 있어요. 역시 이탈리안 레스토랑이고요. 가서 맛있게 저녁 먹고 그리고 재즈 공연 하는데 찾아가서 재즈 공연도 보고 그렇게 돌아올 예정입니다. 여기다. 들어가 볼게요. 오.
Prego.
Thank you.
You're welcome.
You have nice perfume.
Really?
Yeah, really. Nice.
<laughs> Thank you.
It's very nice.
<laughs> 우와, 나의 향기가 좋다고 칭찬받았다.
Vino bianco, prego, Coca-Cola Zero.
Thank you. 화이트 와인과 콜라를 시켰습니다. 무슨 조합이람? <laughs> 근데 와인 양이 엄청나요. 잔도 크고. 저는 자리 잡을 때 최대한 서버분들이 일하는 곳 가까이에 자리 잡으려고 합니다. 유럽에서는 특히나 서버분 부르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눈에 잘 띌 수 있도록. 원래 예약을 하고 오려고 했는데 예약 봤더니 좀 많이 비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워크인으로 왔어요. 파스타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봉골레고요. 과연 맛이 어떨까? 좀 짭짤했으면 좋겠는데 봉골레는 짭짤한 맛에 먹는 거거든요. 딱 적당해요. 짭짤하진 않고 약간 심심에 좀 가까운 것 같아요. 제 기준에서는. 그리고 양파 향이 엄청나요. 마늘 향이 많이 날 것 같은데 양파 향이 나네요. 조개 너무 맛있다. 배불러. 밥 잘 먹고 나왔습니다. 엄청나게 맛있는 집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중박? 이 정도 친 것 같아요. <laughs> 아직 밤이 아니어서 걷고 이런 거 무섭진 않아요. 밤이어도 무서워하지 않는 편이긴 한데 이 네덜란드 집들이 보면은 이렇게 폭이 좁고 저 안쪽으로 길게 건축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유가 이 오랜 집들이 지어질 당시에 세금이 가로 폭에 따라서 매겨져가지고 이렇게 자리 잡았다고 합니다. 저도 이거 운하 크루즈 가이드에서 주워 들었어요. <laughs> 그럼 저는 열심히 걸어가지고 재즈바 가보겠습니다. 옹기종기 앉아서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서서 기다리다가 저도 다리가 아파가지고 앉아도 되냐고 물어보고 앉았습니다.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Enjoy the show.
Thank you. 와. 와. 여기 바로 여기 앉아야겠다. My name is Hope.
Oh, you're Hope.
Yeah.
Oh, it's a lovely name.
Thank you.
Here you go, one Amstel.
Thank you.
3.75, please.
네.
You good? Enjoy.
Thank you. Yeah. Hello. Hello. <laughs> 이제 곧 공연을 시작할 것 같아요.
Johori Oesfa on the tenor saxophone.
재즈 공연 너무 잘 보고 나왔어요. 옆에 있는 팜 아주머니. <laughs> 팜 아주머니랑 너무 많은 수다를 떤 게 기억에 더 남는데 재즈 공연보다도. 근데 재즈 공연 진짜 너무 좋았습니다. 저 재즈바 진짜 추천해요. 오픈 기다리면서 매니저분이랑 팜 아주머니랑 팜 아주머니 딸이랑 이렇게 막 수다도 떨고 했는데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그 모든 게. 깜짝이야. 와, 씨, 이거 진짜인 줄 알았잖아. 와, 와, 시급했네. 오늘 저는 네덜란드 떠나는 날입니다. 출국하는 날이고요. 호텔에 짐 맡기고 나왔어요. 이제 안네 프랑크 박물관으로 가려고 합니다.
Met je betaalpas. Please remember to check out.
버스에서 내렸어요. 아니, 네덜란드 자전거 이거 맞냐며. <laughs> 네덜란드 진짜 자전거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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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전거를 엄청 다양하게 활용하세요. 당연히 짐도 실어 나르고 유모차로도 활용하고 개모차로도 활용하고 자전거를 이렇게까지 활용할 수 있구나 하며 놀라게 된답니다. 개모차로 활용되는 자전거. 안네 프랑크 하우스는 원래 제가 표를 못 구했었는데 그 취소표가 종종 뜨더라고요. 그래서 표를 어떻게 구해가지고 지금 가고 있어요. 마지막 날 이렇게 보게 됐네요. 거기 엄청난 인파가 있는 곳이 있는데 거기가 안네 프랑크 하우스인가 봐요. 어제 저는 재즈바에서 만났던 팜 아주머니가 연락이 오셔가지고 남는 안네 프랑크 하우스 티켓 있는데 너 관심 있니? 이렇게 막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챙겨주시려는 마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안네 프랑크 박물관에 왔습니다. 줄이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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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네요.
I know. This is fate.
<laughs> 야.
Fate.
아니.
Hello.
Hello.
Oh yeah, but this is we're a little late.
Oh my god. 와, 팜 아주머니를 만났어요. 원래 아침에 표가 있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좀 늦게 오셨나 봐. <laughs> 아, 만난 거 너무 신기하다. 팜 아주머니는 무사히 들어가셨어요. 눈인사 하시고. <laughs> 다행이다.
드디어 들어가네요. 와.
Please be aware that it's not possible to film and make photos inside the museum.
오케이. 안네 프랑크 하우스 박물관 잘 보고 나왔어요. 핸드폰 사진 촬영 같은 것도 다 안 된다고 해가지고 아무것도 찍지 않았고 잘 둘러보고 나왔습니다. 안네 프랑크 일기 원본도 있고 방으로 들어가던 책장 문 같은 것도 보존되어 있고 그래서 아주 인상 깊게 둘러보고 왔습니다. 이제 저는 점심을 먹으러 갈 것입니다. Hello.
Thank you.
주문 완료했어요. 양고기랑 파스타랑 sparkling 와인 한 잔 시켰습니다. 여기 너무 분위기가 좋아요. 라구 파스타랑 와인이랑 이렇게 나왔어요. 맛있다. 티라미수가 나왔어요. 버섯 모양이에요. <laughs> 귀여워.
Anche poco, 50 euro. Ma sì, ce l'ho.
저는 이런 바에 왔어요. 그냥 길 가다가 들렸습니다. 이런 곳이라네요. 맥주 한 잔 시켰습니다. 암스테르담 여행 영상 여기까지 봤고요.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